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한번 제비뽑기를 이용해서 액체괴물을 만들 거예요. 네, 다른 분들, 몇몇 분들이 이거를 하셨던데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뽑기통이 있어요. 네, 여기 뽑기통에서 한번 다섯 개를 뽑아볼게요. 한, 어, 잘못하면요, 이거 땅바닥에서 그냥 액체괴물 마, 어차, 만들기는 만들 건데, 그, 땅바닥에 섞을 통 없이 만들 수도 있어요. 섞을 것도 없고. 왜냐면은 여기 안에 섞을 통 섞을 것도 뽑기에 들어있거든요. 그게 안 뽑히면은 못하잖아요. 네, 그럼 다섯 개 한번 뽑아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전 지금 안 보고 그냥 뽑고 있어요. 다섯 개. 자, 한번 그럼 이제 하나하나씩 펴보겠습니다. 먼저 좋은 풀. 글씨 이상한 점은 죄송하고요. 좋은 풀이 뽑혔습니다. 좋은 풀. 착풀, 착풀, 좋은 풀, 착풀 더 하면은 좀 섞을 거, 섞을 것은 다행히 나왔네요. 로션. Oh my god. 푸, 투명 푸딩 젤리 괴물. 흰 색깔. 네, 이렇게 나왔는데요. 한번 이 물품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착풀, 좋은 풀, 잘 안, 시야가 투명 푸딩 젤리 괴물 잘 안 보여요, 이게. 그리고 섞을 것, 마지막으로 로션입니다. 전 야외놀이 선크림. 선크림이나 로션이나 거의 비슷한 거라서 저는 그냥 선크림을 사용했고요. 섞을 통 없이 한번 <laughs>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실패하면요, 제가 실패해도 영상은 올릴 거예요. 영상은 거기 유튜브에 올릴 건데요. 네, 그럼 실패하면 다음 영상 때 또 제비뽑기로 해서 하도록 할게요. 일단 젤리, 이거 투명 젤리 괴물을 이렇게 뜯어서 네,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놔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다가 이제 한번 좋은 풀을 아주 조금 뜯어서 넣어볼게요. 어, 거기 제비뽑기통 안에 음, 물도 들어있는데 물이 안 나와서. 자, 어, 됐어.
제가, 제가 조금 이상한 생각을 했나 봐요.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제가 다른 분 거 봤는데 딱 한 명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봤어요. 그 분은 근데 진짜 목공풀, 아이폼, 딱풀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그분은 물이랑 섞을 통 섞을 것은 일단 기본으로 해놨더라고요. 근데 저는 기본이 아니라 뽑아야 돼요. 근데 섞을 것이 어떻게 딱 뽑혔네요. 저 이렇게 나올 뻔했어요. 섞을 통 섞을 것, 물, 풀, 짝, 착풀, 로션. 이렇게 나오면 진짜 저는 대박이죠. 아, 손에 완전 많이 지금 보이시죠? 이거 진짜 많이 묻어요. 그래서 책상을 오늘 한번 완전히 싹 닦아야겠어요. 일단 저는 이 정도 했고요. 계속 오늘도 한 일 탄, 이 탄 이렇게 진행될 것 같아요. 한 이 탄 정도? 이 탄 정도 진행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요. 아, 물이 너무 많아요. 제가 왜 손으로 하고 있을까요? 섞을 거로 해도 되는데. 아, 책상 더러워져. 그냥 자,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진짜 그냥 액계 같은데 진짜 느낌으로는 진짜 엄청 이상해요. 엄청 촉감이 진짜 이상해요.